예, 여러분 쉽고 재미있는 구약의 이야기 어느덧 스물한 번째, 제목은 출애굽 삼십팔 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무려 아, 지난번 시간과 시간 차이는 약 한 삼십육 년의 차이가 난다고 하네요. 삼십육 년, 칠 년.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성경 한 군데에 보겠습니다. 아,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자, 여러분, 사람이 죽는 것이 참 슬픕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아, 자기 생명도 어쩌면 돌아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출애굽시키고 광야 사십 년을 백성들과 함께 하던 모세가 오늘 성경에 보면은 죽었다 그랬습니다. 아, 죽음은 참 슬픕니다. 아, 지난주에 말씀드릴 때는 모세의 나이로 말씀드리면은 약 한 음, 팔십이 세 정도 되었는데 어느덧 삼십팔 년이 훌쩍 지나서 모세의 죽음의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 아, 지난번 스무 번째 이야기를 기억하시는지요? 에, 가나안 정탐 이야기를 했는데, 가나안 정탐은 출애굽한 그 이듬해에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어, 가나안의 정탐꾼 열두 명을 보내지요. 에, 그렇게 해서 어, 정탐 이야기가 끝이 나고 어, 이제 삼십육 년 이상의 시간이 이제 훌쩍 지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 말이 의아해 하실 거예요. 왜 광야 생활이 사십 년인데 그럼 그동안 정탐 후에 모든 이야기를 빼먹느냐. 사실 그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야 될 것은 광야 생활이 사십 년인데 성경에는 광야 생활 사십 년이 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약 한 사 년 정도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사 년이 출애굽한 지 약 한 일, 이 년 정도의 이야기, 그리고 오늘 제목같이 삼십팔 년을 훌쩍 뛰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그 전해부터 가나안에 들어가던 해까지 이야기, 그러니까 약 사 년 정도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출애굽 삼십구 년째의 이야기는 민수기 이십 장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까지 계속됩니다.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을 하여서 천사백육 년 모세가 죽음으로 광야의 이야기는 막을 내리고 후계자 여호수아의 이야기가 시작되면서 가나안 정탐, 아, 가나안 정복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되죠. 자, 오늘 이제 출애굽 삼십팔 년 후의 이야기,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삼십구 년째부터의 이야기를 시작할까 합니다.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참 이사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몇 번 했는지 아십니까? 성경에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십이 번 이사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민수기 삼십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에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매우 빠르고 긴박하게 이동을 하면서 점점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출애굽한 지 삼십구 년 되던 해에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 누이 이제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죽죠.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 또 모세를 도와서 많은 그 일을 수고를 함께 했던 모세의 형 아론이 죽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에 아론이 죽었을 때에 백성들이 아론을 애곡하면서 삼십 일 동안 함께 슬퍼하고 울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 이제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가 백이십 세에 오늘 성경에 읽은 대로 에, 느보산 꼭대기에서 이제 죽게 됩니다. 그 얘기는 신명기 삼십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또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모세의 죽음이 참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모세의 죽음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오늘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팔 절을 읽었습니다마는 일 절에 보면 모세가 모압 평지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렀을 때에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에게 길르앗에서 단까지 온 땅을 보여주시고 그랬습니다. 자, 지도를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면 거기에 이제 사해가 있고 사해 위쪽 오른편에 느보산이 있습니다. 느보산이 있고 요단강이 쭉 갈릴리 바다로 이어지고 사해 바로 위쪽 요단강 왼쪽에 이제 여리고가 있고 또 이제 길갈이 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레바논이라고 쓰여진 그 밑에 보면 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느보산 꼭대기에서 멀리 단까지 가나안 땅을 다 보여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모세는 눈을 감게 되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죽을 때의 나이는 백이십 세입니다. 백이십 생의 마지막 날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느보산에 오르게 됩니다. 느보산에는 세 봉우리가 있다고 그래요. 해발 팔백삼십오 미터의 니바 봉우리, 가장 높은 봉우리입니다. 그 다음에 무카야트 봉우리 칠백구십 미터, 또 한 봉우리, 예, 그 비스가 봉우리 칠백십 미터, 바로 모세가 올라간 봉우리는 바로 비스가 봉우리입니다. 여러분, 해발 칠백십 미터면 참 엄청 높은 봉우리입니다. 이 봉우리에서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눈을 감는데, 성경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에는 모세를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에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예, 굉장히 건강했다 그 말이죠. 우리는 흔히 나이가 사십이 넘으면 노안이 온다 그럽니다.
모세가 백이십 세인데도 눈이 흐리지 아니했다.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다 하는 거죠. 그, 그만큼 모세는 아직 건강했는데 느보산 에, 비스가 봉우리에서 모세는 눈을 감습니다. 평생의 바람이었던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눈을 감지요. 예. 느보산에서 바라보는 예루살렘은 불과 사십육 킬로미터, 베들레헴은 오십 킬로미터, 약간 오른쪽에 있는 여리고는 불과 이십칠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모세가 죽을 때의 나이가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하였는데도 모세는 죽었는가? 그 이유는 바로 민수기 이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니, 그 이유를 더 상세하게 알기 위해서는 민수기 이십 장 일 절부터 보면은 그 내막이 나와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 신명기를 읽어보면, 아, 신명기 이 장, 일 장 이 절부터 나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요. 너희가 여기 머문 지 오래니 여기를 떠나라 그랬습니다. 여기 머문 지 오래니 한 곳은 호렙산이었고, 떠나라 했을 때에 백성들은 그 호렙산을 떠나서 어디를 가느냐 하면은 가데스 바네아까지 갔습니다. 그 신명기 일 장 이 절은 이 거리를 열 하루 길이라 그랬습니다. 예. 그것도 정상으로 건강한 사람이 걸었을 때의 열 하루 길이지, 예, 전에도 종종 말씀드렸습니다만 뭐 갓난 애기도 있고, 예, 임신부도 있고, 또 연로하신 분도 있고, 뭐 몸이 불편한 분들, 관절이 안 좋은 분들, 허리 안 좋은 분들, 뭐 어떤 데는 몸살이 드신 분도 있고, 그 이런 백성들과 함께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지만은 사실은 그 이상 갈 수도 있는 먼 거리죠. 그래서 그 먼 거리를 옮겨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는데, 아이 참 좀 큰일 났습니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를 또 원망 불평을 하지요. 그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향하여 물이 나도록 하라, 이렇게 해서 그 모세가 이제 반석을 향했는데, 아, 모세가 화가 났던 모양이에요. 이 백성들이 과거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석을 쪼개어서 물을 주신 그런 기적을 알면서도 왜 물이 없다고 또 불평을 하는가. 참 지도자로서 참아야 되는데 반석 앞을 향하여 명령을 하기에 앞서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쳤다고 성경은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민수기 이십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물은 주셨지만은 그 약속을 이행하는 과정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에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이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곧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느보산 비스가 봉우리에 올라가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눈을 감게 됩니다. 사실은 모세의 출생도 여러분 얼마나 신비스러워요. 그죠? 예, 나일강에 버려진 아이가 죽지 아니하고 그 애굽의 공주의 손에 의해서 건짐을 받고 애굽의 궁중 생활을 하고 이렇게 참 신비로운 모세의 출생의 이야기인데 마찬가지로 죽음도 사실 신비로운 거예요. 예. 신명기 삼십육, 사 장 육 절에 보면 모세가 죽었는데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무덤이 어디 있는지 모른다. 사실 누가 장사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죽음을 다 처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세는 죽었습니다. 백성들은 모세의 형 아론이 죽었을 때에 삼십 일을 애곡했는데 모세가 죽었을 때도 역시 삼십 일을 애곡합니다. 일반적으로 칠 일을 애곡하는 반면에 삼십 일을 애곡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아론이나 모세나 지도자의 위치에 있었고 또 중요한 것은 그들이 백성들에게 얼마나 존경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죽음과 함께 광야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광야 사십 년의 이야기를 더 세세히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면 앞으로 오월 말까지 하겠다 했는데 열한 번의 시간이 남았는데 말라기까지 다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 세밀하게 또 궁금한 것을 또 알아가고 또 어떤 면에서 신앙적인 면에서 교훈, 깨달음, 삶의 지침 이런 것이 많이 필요하겠지만은 간단한 논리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수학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구구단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구구단으로 이렇게 아시고 그걸 기초로 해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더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모세의 죽음과 함께 광야의 이야기는 이제 막을 내리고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후계자가 되므로 다음 주 이야기부터는 가나안 정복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가나안 정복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께서 여호수아 전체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더 쉽게 더 또렷하게 머릿속에 들어오고 또 잊어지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고 꼭 여호수아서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